안녕하세요, 윤프로입니다. 어, 삼성전자 드디어 주주총회가 어, 끝이 났습니다. 오늘 제가 이 삼성전자 주주분들 위해서요, 이 주주총회에서 어떤 안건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 챙겨가야 할 정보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모두 영상에 담아냈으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부디 이 삼성전자로 큰 수익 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작년에 우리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요. 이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 반도체 부문에서는 굉장히 쉽지 않았었거든요. 작년에 굉장히 쉽지 않았었는데 이 판국에서도 매출 삼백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삼성전자 매출이 전년도 삼백조 원을 매출을 돌파를 했었는데요. 영업이익도 당연히 전년 대비 증가를 했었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지금 한종희 부회장이 이제 직접 언급을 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주가 반등 가능성을 굉장히 열어두고 계신데요. 다만 지금 대형 엠앤에이 관련해서는 지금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했다고 직접 이 한종희 부회장이 인정을 했습니다. 솔직하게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엠앤에이 관련해서는 사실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제가 후속 보도가 나오는 대로 저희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앞전 영상에서 지금 전영현 이 디에스 부문 부회장이 어떤 발언을 할지 제가 기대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주주님들 기억하시나요? 이번에 이 전영현 부회장 그 주력 상품이죠. 에이치비엠. 이 전년도 이 분기 안으로는, 이번 연도 이 분기 안으로는 이제 성과를 낼 거다 라면서 좀 강한 포부를 드러냈어요. 이번 주주총회에서요. 그래서 지금 전영현 에이치비엠 이 분기 성과 낼 것, 오십이 시간 규제를 없애야 한다 라고 하면서 지금 기사를 간단하게만 읽어보시면요. 빠르면 이 분기, 늦어도 하반기 안에는 이 삼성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시장에서 주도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번 주주총회에서 이 주주와의 대화에 이 전영현 부회장이 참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의 올해 에이치비엠 성과 전망에 대해서 직접 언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밑에 부분으로 조금만 내려가 보시면 지금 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이요. 지금 시장 트렌드를 사실은 늦게 읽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 에이치비엠의 초기 시장을 놓친 부분도 있거든요. 이 삼성전자가요. 그래서 지금 이 에이치비엠의 조직 개편 그리고 모든 기술 개발 토대를 이제 마련을 해놨다라고 해요. 지금 전영현 부회장이요. 그래서 지금 이 에이치비엠 포 그리고 커스텀 이 에이치비엠 시장이 굉장히 앞으로 이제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난해에 있었던 이 시행착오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하반기, 올해 늦어도 하반기에 양산을 목표로 지금 차질 없이 준비 중이라고 직접 이제 전영현 부회장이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 전영현 부회장 말대로 지금 주력 반도체 이 에이치비엠이 성과가 곧 이제 나온다라고 하면 삼성전자 주가요, 주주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부분을 꼭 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그런데요, 우리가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이 지티씨 이천이십오 박람회 개최할 거다라고 말씀도 드렸었잖아요. 이 지금 엔비디아가 엔비디아 주최로 열리는 이 지티씨 이천이십오에서 이 젠슨황이 기조 연설에서 사실은 삼성전자에 관한 언급을 좀 해줄 줄 알았는데 언급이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기대가 떨어진 것이 사실이에요. 지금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이 기대가 굉장히 떨어진 것이 사실이라서 지금 반대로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를 지금 이 엔비디아 측에서는 굉장히 좀 두터운 신뢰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젠슨황의 어떤 기조연설 부분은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전영현 부회장이 이 에이치비엠을 어, 성과를 이번 연도 하반기 내로 낼 것이라고 하니까 이 부분 제가 또 정보 공유방 통해서 어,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만약에 이 삼성전자라는 우리가 이 대형주를 가지고 절대 우리는 일희일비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주님들. 지금 저 윤프로가요, 지금 삼성전자 앞으로 어떻게 이 주주분들께서 대응을 하셔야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어, 제가 실시간 대응을 정보 공유방 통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마다 각자 상황이 어, 다르실 거기 때문에 저 윤프로가 딱 두 가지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요, 잠시만요. 이 구간에서 삼성전자 지금 이 저점 구간에서요, 추가 매수 하실 분들께서는 추가 매수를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추후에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을 정보 공유방 통해서 완벽하게 어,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왜 이렇게 확언을 하냐면요, 삼성전자가 지금 이 막강한 재료를 바탕으로 이제 반등 시작하려는 조짐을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삼성전자라는 정말 초등학생도 알 법한 이 대형주, 지금 저점 추세가 굉장히 지속되고 있잖아요. 지금 반도체 부진이다, 뭐 이재용 회장 이슈다 뭐다 해서 굉장히 지금 이렇게 저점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저점 추세가 지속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멘탈적으로 흔들리는 이 개인들이 물량을 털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심리상 그러해요. 그런데 이때다 싶어서 누가 매집을 할까요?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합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이때 바로 역대급 수익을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굉장히 이 저점 구간 그리고 이 여러 가지 호재들을 기반으로 역대급 상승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저 윤프로가 장중에 이 주주분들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면서 현 구간 이제 명확한 기준을 잡아드리고요. 그리고 타점 공유, 수급 그리고 재료 분석까지 저 윤프로와 같이 동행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요, 현재 이 자리, 이 구간 절대 위험한 자리라고 인식을 하실 게 아니라 이러한 저점 구간에서요, 우리는 주식의 역사를 봤을 때도 강한 상승 파동이 이렇게 저점 추세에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한 기회의 자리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주주분들께서는 우리 삼성전자의 이 막강한 재료와 일정을 기반으로 같이 저와 끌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회와 지금 자리에서 이 기회와 그리고 적재적소의 타이밍을 잡으셔서 이제 역대급 수익으로 이어나가셔야 되는데, 그렇지만 이 일반 개인 투자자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회 그리고 타이밍 잡기 굉장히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왜냐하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직장 생활을 하시느라 시간이 없어서 직장 생활을 하시느라 또는 뭐 사업을 영위하고 계셔서, 그리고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이 개인 투자자들의 정보력 부재, 정보력이 부족하시기 때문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러한 애로사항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와 그리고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게 같이 어, 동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사실은 동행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린다 한들 이걸 주주분들께서 같이 행동해 주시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어, 우리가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듯이요. 저와 주주분들이 같이 움직여 주셔야 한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저에게 삼성 대응이라고 문자를 남겨놔 주세요. 삼성 대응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지금 이 구간 제가 추가 매수 사인을 드렸죠. 추가 매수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추가 매수 준비 중이신 분들은 매수 타점, 그리고 추후에 이 멀지 않은 시점에 제가 매도 타점까지 각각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행동을 언제 취해서 이 적절한 시기에 수익을 극대화 하실 수 있는지 저 윤프로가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테니까요. 어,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삼성 대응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남겨놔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저만의 어떤 근거와 기준에 위배되는 매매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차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기준과 근거에 맞춰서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하느냐가 그 어떤 타점보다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저 윤프로가 이번에 무료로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 편하게 문자를 남겨셔서 실시간 대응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물론 무료인 만큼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께서 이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될 사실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내용, 이 주주님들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참조하셔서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이 저는 가치 투자를 시작으로요, 굉장히 오래 전부터 이 주식을 해온 입장으로서 항상 이 주가라는 건요, 주가라는 건 실적을 앞서갑니다. 실적을 앞서가요. 그래서 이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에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내실이 튼튼한 기업이 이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요, 반대입니다. 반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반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매수하기 좋은 종목이라고 알 때는 이미 비싸죠. 이미 비싸다. 고로 고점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이 기업이 좋아질 것이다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르고 나서 어떤 게 나올까요? 바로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발표가 나오는 날 어떤 게 나올까요? 바로 기업은 고점을 찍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러한 원리를 이 반대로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요한 부분을 구독자분들께서 알고 매매를 하신다면, 그리고 수익이 극대화 되신다면 저희 채널이 한층 더 성장이 될 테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참조하셔서 어, 성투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끄시면 안 됩니다, 주주님들. 제가 이 무료 혜택을, 저희 윤프로가 무료 혜택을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면 지금 구독자 무료 혜택이라고 해서 이렇게 빈칸을 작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락처 내 답변에 적어 주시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무료 혜택과 사연을 똑같이 내 답변에 적어서 제출을 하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전화 내지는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원하시는 무료 혜택이라고 하면 대응 자료라든지 매수매도 타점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주주분들의 아픈 손가락, 종목, 명 뭐 이런 무료 혜택이나 그리고 사연을 간략하게 적어서 저에게 제출을 해 주시면 제가 이 부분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혜택 받아보실 수 있게끔 같이 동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놓치지 마셨으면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 부분 제가 어디다가 남겨놨냐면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로 남겨놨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어, 주주분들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지막 선물, 어, 저는 이제 가치 투자를 시작으로 주식에 입문을 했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나름 저도 여의도 증권가에서 꽤나 오랫동안 이제 근무를 해봤던 입장으로서 이 주주분들의 어느 정도 니즈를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열화와 같은 어떤 성원에 힘입어서 이번에 프로젝트를, 프로젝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취지가 뭐냐? 구독자분들께서 이 윤택한 삶 그리고 경제적 여유를 누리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 윤프로가 약소하게 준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 참여하셔서 대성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냐면요. 어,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백만 원으로 삼천만 원 수익 만들기 프로젝트 안내를 드리려 합니다. 어, 그래서 현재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초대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도주, 급등주, 단타 종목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추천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하루 오 퍼센트 내외 수익, 그리고 월 수익률 백 퍼센트가 가능하도록 현재 섹터에 맞는 종목으로 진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초기 예수금 이백만 원으로 저와 함께 동행을 하실 건데요. 이 국내 주식시장이야말로 정말 변동성이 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 계좌 사이즈를 늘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이 급등주로 수익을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내왔고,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을 하게 된, 어, 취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좌측의 한국첨단소재, 어, 십이월 십팔일에 매수를 해서 일월 칠일에 저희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 이때 천육백구십구 원이었고요. 구천삼백칠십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대장주이고요. 어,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해서 오 점 오 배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오리엔트 정공 십이월 삼일에 매수를 해서 십이월 십삼일에 어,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매수 가격 천백 원, 이때 당시 매도 칠천칠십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선 테마주 대장주로서 오백 퍼센트 상승해서 여섯 배, 어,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 같이 하시고 싶다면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어, 급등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남겨, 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을 입장을 시켜드리면서 급등주, 주도주 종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참고로 제가 주도주 매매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이 항상 종목의 재료와 이슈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요. 그리고 종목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위해 지지선을, 어, 수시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바닥 구간을 확인해서 저가 매수를 위해서 항상 이 바닥 구간을, 어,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의 가치 투자를 시작으로 주식에 입문을 한, 어, 사람으로서 제가 유튜브에 처음 입성했을 때는 이 가치를 중시하는 이 가치주 종목, 어, 가치주 종목을 추천을 드리곤 했는데 워낙에 이 국내 시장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요. 제가 급등주로 이렇게 추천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만의 근거와 어떤 기준에 위배되는 매매는 일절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과 함께, 어, 동행하자는 마음에 이렇게, 어, 수익 만들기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게 됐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의 성장을 위해 이 구독자분들께서 그리고 윤택한 삶을 사시길, 그리고 이 경제적 여유를 누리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 윤프로가 준비한 약소한 선물이라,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저희 정보공유방을 통해 이 급등주 그리고 주도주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와 어, 적재적소의 타이밍을 잡으셔서 꼭 주주분들 주식으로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항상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